어, 형 근데 저 차 너무 멋있어.
진짜 멋있어.
우와.
이 색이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포르쉐 GT3 RS 중에. 우주선 느낌 난다.
뭐 이런 구명이며 뭐며 이런 거, 뭐 휠, 뭐 파일럿 스포츠 컵 투 휠.
어, 알에스는 이게 스티커 같이 돼 있네.
이게 스티커야. 왜 스티커냐면 무게 줄이려고.
가볍게 막.
어. 이게 지티쓰리에서 가볍게 만든 거잖아.
그렇지?
자, 가볍게 만들기 위해서 뭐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막 이런 거.
야, 소화기가 되게 깔끔하게 달려있네.
그러게. 이 전 버전은 조금 지저분했었는데 이거는 뭐 흠잡을 데 없어요. 깔끔하다.
롤 바가 너무 멋있다.
이거 롤 바도 커스텀으로 한 건가?
롤 바랑 어, 시트랑 딱 색깔이 맞네.
처음부터?
정할 수 있을까요? 오렌지라든지 이거라든지 뭐 검은색으로라든지.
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시고 개인의 취향에 맞게 느끼면 되는 거지. 자,
아, 갑자기 급작스럽게 스타트하겠습니다.
네.
시그.
어, 역시 걸걸한 소리가 나네요.
타이어 이건 괜찮은 건가? 타이어 공기압 없는 건 괜찮은 거죠? 어우. 안녕하세요, TheBestLap 드라이버 어레입니다. 오늘은 윤 대표와 함께 GT3 알에스를 시승하게 됐습니다. 뭐야, 이게 사 단이야? 아, 죽인다.
우와.
와, 차 기가 막히다. 하긴 당연히 기가 막히지.
말이 안 나온다.
말이 안 나와. 말 좀 해봐요.
야, 차가 꽂혀, 꽂혀.
어. 그냥 집중해서 달리기만 만들지.
알피엠을 다 쓰면 진짜 빠르겠다.
엄청 그립 주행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그러니까
떡그립 주행.
그런 느낌.
그지? 그냥 졸라 쏘면서 떡그립! 그냥 이런 느낌으로.
비엠더블유랑은 확실히 운전하는 방법이 다른 것 같아.
어떻게 다른 것 같은데?
비엠더블유는 약간 좀 흘리면서 운전하는데 얘는 진짜 네 말대로 떡그립으로 운전해야 될 것 같아.
음. 그지? 떡그립. 흘릴 생각하지 말고 그립 찾아 들어가! 떡그립! 이런 느낌이야 그냥.
이러면 안 돼.
그렇지, 그런 거 없어.
그러고 보니까 근데 우리가 디에스씨를 안 껐다.
어, 이제 끄자.
원래 얘의 움직임이 나오겠지.
이제 꺼진 거야?
어, 꺼진 것 같아.
확실히 꺼진 거야?
어, 뭐 불 들어왔어.
근데 확실히 꺼졌는지를 모르겠네.
뭘 확실히 꺼, 이 정도만 끄면 되지. 감속.
와, 진짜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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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너무 빠른 것 같아. <laughs> 무서운 느낌이야 약간.
얘 진짜 그렇다.
어지, 무서운 느낌이야 약간 빨라서. 그리고 사실 차 스피드 대비 이 서킷이 안전지대가 짧다 보니까 내 머릿속에서 원래 인식하고 있던 속도가 있는데 그 속도보다 빠르니까 자꾸 더 무서워. 어, 예. 근데 확실히 드리프트의 느낌은 별로다. 떡그립이다. 야, 어령해 회원님 간만에 얼굴 말도 안 하고 땀 지금 몇 바퀴.
다 느껴본 것 같아.
그지?
이 차도 근데 understeer가 나긴 나네.
나지. 과진입하면.
운전하기 쉬운 차는 아닌 것 같고
음.
정말 정석적으로 <laughs> 줄일 때 줄이고 밟을 때 밟아가면서. 아, 근데 너무 날카롭다. 근데 개인적으로 나는 이런 스타일보다는 M이 더 좋은 것 같아.
나 무슨 말인지는 알지. 어쨌든 시합 나갈 거 아니면 결정해야 돼. 자기는 어떤 방향을 추구할 방향을 결정해야 되는데.
그치.
그렇지.
Fun, fun driving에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이거는 정말 좀 심각하게 진지하게 어택을 하는 차고.
어택이지. 와, 간만에 나 솔직히 옆에 동승하고 좀, 아, 이거 무서운데 이렇게 느꼈던 거 나 간만에 처음인 것 같아.
확실히.
형을 내가 지금 뭐 하루 이틀 아니 이십 년 가까이 알고 지내면서도 무섭다 이렇게 잘 안 느끼는데, 얘는 아까 몇 코너에서는 아, 이거 씨발 이거 약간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데 <laughs> 이런 느낌? 야, 어령해 회원님 땀 흘리죠?
아, 너무 덥다. 야. 오늘 날씨가 이제 에어컨을 켜야 되는 날씨가 됐어.
그러니까 지티쓰리는 정말 괜찮은 차인 것 같아.
난 그렇게 생각 안 해.
어, 그래? <laughs> 난 지티쓰리 좋아해.
완전 쓰레기 같은 차 같아.
왜?
아무짝에 쓸모가 없어. 이거 너 바깥에 타고 나가봐라. 얼마나 불편한지.
그건 그렇지.
그리고 서킷 가끔 오면 솔직히 페라리가 더 기분이 좋아.
그렇지. 무슨 말인지는 알아. 아, 근데 페라리는 훨씬 비싸고 얘도 엄청 비싸지 사실.
그럴 바에 진짜 엠엑스 파이브가 여기서 더 재밌다.
그렇지. 그거 뭐 무슨 말인지는 알지.
이 차로 달리려면 뭐 영암 정도는 가서 달려야.
그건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아닌가?
어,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아. 서킷은 어디든 다 재밌어.
아, 지금 포르쉐 별로야 나한테.
형은 M이지? M.
M,
저 M.
M이나 뭐 팔십육이나 뭐 이렇게 난 라이트하고 가벼운 차가 좋은 것 같아.
그래도 타보니까 확실히. 근데 형은 원래 포르쉐 좀 안 좋아하잖아.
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이 알에스가 좀 별로 무의미하지.
어. 무의미하다고.
솔직히 그냥 지티쓰리도 서킷에선 비슷한 초를 내고, 그치?
응. 그치. 응.
진짜 전문가들이 타도 별 차이 안 나잖아.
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원래 지티쓰리를 좋아하지.
아, 그치. 그리고 바깥에서 타고 다니려면 이건 너무 하드하고 뻣뻣해 차가.
<laughs> 어, 알에스를 안 좋아하지 별로. 음. 음.
음, 그리고 솔직히 이 가격에 비해 가속할 때 누르는 가슴, 그 가슴 누르는 느낌이 좀 가격에 비해 떨어져.
음. 음. 형 가슴 누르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.
그치?
어.
오히려 가슴 누르는 거는 M이 더 느껴져. 그런 느낌?
아, 그건 말이 안 되는데?
얘는 좀 아니지, 터보랑 엔에이랑 느낌이 좀 다른 것 같아.
응.
가슴 누르는 느낌은 터보가 확실히
아.
속도가 빨라서 느낀다기보다 그 토크 파워?
그렇지. 빡 하는 가슴 누르는 느낌이 걔는 좀 없고, 대신 코너에서 예리하고 뭐 빠리빠리 하는 건데,
응. 응. 음. 일단 뭐
언제 뭐 우리가 공도에서 코너를 언제 그렇게 타고 그냥 그냥 포르쉐 터보 정도로 가슴 누르면서 다니는 게 훨씬 더
그렇지. 근데 얘보다 포르쉐 터보가 더 비쌀걸?
비슷하지 않냐?
비슷할 것 같아. 근데 또 뭔가 남자라면 또 터보보다는 지티라는 단어가 들어간 차를 타고 싶어들 하지.
아, 아니야 아니야. 쓸데없이 불편하게만 해.
<laughs> 그래? 확실히 그렇게 생각해?
쓸데없이 불편하게
형 나이 먹은 거야. 나이 먹은 거야.
타봐. <laughs>
어쨌든 GT3 알에스.
아무튼 멋있다.
은색 너무 멋있다, 은색.
음, 은색 너무 멋있다.
어. 자, 외계인이 만든 GT3 알에스는 요 정도로 끝내고
우리 지구인이 만든 엠포 타고 집에 가자.
그럽시다. 아, 지구인이 만든 엠포랑 저 뭐야 저거 한국인이 만든 제네시스 쿠페를 타고 집에를 갑시다.
한국인이 만든. <laughs>